이 예수님의 육성 도마복음이라는 이 책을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책은 114개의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고 그 말씀 자료만 기존의 공관복음서에서 보는 그 예수님 말씀이 그대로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외경이냐 뭐 정경이냐 이런 문제를 떠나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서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그리고 그것을 아, 그 배경에 이런 말씀이 더 있었구나라든가 요게 뭐가 좀 첨가된 거구나, 복음서 기자가 요 말씀을 잘라다가 딴 데다 옮겼구나, 이걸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독교 성경에 대한 이해가 달라진 거죠. 위대합니다. 위대합니다. 정말 위대하고, 나는 도마복음을 통해서 어머님의 그 아주 사랑을 듬뿍 느낍니다. 우리 어머니가 이런 도마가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셨구나. <laughs> 나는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그렇게 자애로우시고 그 훌륭한 신앙을 가지실 수 있었는가 하는 거는, 우리 어머니는 도마 예수를 읽었다. 기존의 공관복음이라고 그러지만 그 속에서 도마가 그리고 있는 예수의 상을 보셨구나. 난 이게 내 인생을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요. 난 이 도마 때문에, 도마복음 때문에 행복해요. 골치 아픈 것도 이 도마만 생각하면은 골치 아픈 게 없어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거를 보시면은 약을 안 잡수시고 도마복음으로 퇴치가 됩니다. 모든 병환이 퇴치가 됩니다. 내가 아주 확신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노력하고 사는데 우리 사회가 진보하고 뭔가 그 보다 합리적이고 보다 진실하고 서로 이해할 수 있고 서로 도울 수 있는 사회. 이 서로가 서로를 불신해가면서 어떻게 그 불신하는 이유는 뭐냐? 어떻게 내가 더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우리말에 부귀라는 말 자체가, 부는 아니 자본주의적으로는 돈을 상대방보다 내가 돈을 더 번다는, 에? 돈을 더 번다는 건 귀라는 거는 권세, 이 포지션이 귀라는 게 높아진다는 거야. 포지션이 높아져서 더 많은 권력을 내가 갖는다. 결국 인생이라는 거는 wealth and power예요. 부와 권력. Wealth and power. In search of wealth and power. 그런데 그 wealth and power를 넘어서는 곳에 진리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분이 예수입니다. 방랑자 예수. 수타니 바다에 나오는 그 코뿔소처럼 그 광야를 가라고 혼자서 코뿔소처럼 외로이 광야를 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수타니빠타의 부처님의 모습이나 그 수행자의 모습이나 요 도마복음의 예수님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교를 좀 다시 생각해 주시고, 구원이 뭔지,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 될 존재라고 목사님들은 외치는데 그건 생 거짓말이죠. 왜 인간이 구원을 받습니까? 내 구원은 내가 하루하루 잘 매니지해 가면서 사는 거지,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 되는 존재다라는 규정성을 왜 인생에다 깔고 사냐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로부터 해방이 되게 만듭니다. 예수님, 도마복음의 예수님은 그러시거든요. 너희들은 구원받아야 할 존재가 아니다. 예수님 말씀이 그렇단 말이야. 하여튼 이 도마복음을 읽고 있으면은 힘이 부쩍부쩍 나는다. 자, 오늘 지금 힘이 부쩍부쩍 날 거는 이제 공자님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이게 뭐냐면 불원복이라고 할 때 이 여괄이고 이게 또 같은 형태잖아요. 여괄, 불원복, 무지회, 원길이라고 하는 이거는 복괴, 복괴란 말이야. 복괴가 지, 이게 땅이죠. 지, 그 다음에 레, 레니까는 이렇게 하죠. 이렇게 되죠. 에? 지뢰니까는 이게 결국 지뢰로 하면은 밑에 하나 있고 다섯 개가 전부 음이에요. 이 양괘 하나 있고 전부가 다섯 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원복이라는 게 초구효사가 불원복, 무지회, 원길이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해석을 공자께서 말씀하시는데 전혀 사실은 이게 황당하다고 어떻게 보면 이 해석 자체가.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복괴라 그러면 이 앞에 뭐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뭐예요? 박괴잖아요, 박. 예? 그러면 이게 자식이 음이 이거를 밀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양이 어디로 도망가, 이거 내면은 여기가 음이 들어가면은 이건 곤괘가 되는 건데, 이놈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일로 와서 이 여기로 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자가 반자도지동이라는 말을 했는데, 반자라는 거는 여기서 밀려났지만 일로 되돌아왔단 말이야. 이 되돌아오는 것이 도의 움직임이다. Returning is the movement of Tao. 그러니까 항상 되돌아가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거는 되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대학 입시에서 떨어졌, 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벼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밀려나더라도 일로 다시 또 새로운 길이 생길, returning을 한단 말이야. 이 인생이라는 게 항상 새로운 길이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런 이 복괘를 갖다가 이런 상수학적인 걸로 해설을 물론 해야 되는데, 공자가 한 거 보면은 자기 제자 안회의 모습을 가지고 인간적인 모습을 가지고 이 괘를 바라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걸 보면 말이에요. 이 주역이라는 게 공자 같은 사람이 주역을 바라봤을 때 꼭 우리가 생각하는 역, 그 효사의 풀이와 같은 개념으로 바라봤을까? 이게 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불원복 그러면은 머지않아 곧 돌아오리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머지않아 돌아오리라 그러는데 공자가 안시지자를 가지고 얘기한 거는 이게 뭐냐면 불원, 개는 이탈을 해도 멀리 가지 않는다 거야. <laughs> 어? 멀리 가지 않고 항상 정도로 돌아온다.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주역 해풀이가 아니거든. 그런데 이 문제도 이 주역 읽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이건 내가 보기엔 이거 해석들을 안 하고 있다고. 개는 절대 잘못을 저질러도 멀리 그렇게 크게 빗나가는 법이 없어. 그런데 항상 제자리로 돌아와. 그러니까는 후회가 없고 항상 자식이 기운이 넘치는 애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단 말이야. 이게 오묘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시지자 여기 뭐냐면 거의 석이라는 건 도에 가깝다. 그러니까 석이라는 건 가깝다. 기라는 게 여기서는 기라는 게 전번에는 뭐 이게 하나의 그 갈림길이라고 쭉 했잖아요. 갈림길. 근데 여기서는 도에 가깝다. 그러니까 도적인 경지에 그 사람이 경지가 올라가 있다 이거야. 안시지자라고 그러는 건 안회의 아버지가 공자의 또 제자란 말이에요. 공자의 제자니까 안회를 안시지자라고 부른 거야. 그 안씨의 그 아들 녀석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 근데 안씨가 권리에서 살아요. 권리의 누항이라는 그 누추한 동네에서 살았는데 이게 얼굴 안자잖아요. 얼굴 안자. 예? 얼굴 안자. 이게 뭐냐면 안씨라는 그게 패밀리, 그 성 자체가 그 occupation, 그 직업을 말해준단 말이에요. 이 안씨들이 뭐냐면은 사람이 죽었을 때 시체의 얼굴을 화장하는, 옛날부터 얼굴 화장이라는 게 굉장한 기술이거든. 죽은 사람을 얼굴 화장하는 거. 그래가지고 이쁘게 얼굴을 이렇게, 우리는 그런 얼굴을 내놓는 습관이 없잖아요. 근데 상당히 대단한 거죠. 우리 그거 사이에 얼굴 내놔봐야 뭐합니까? 근데 옛날에는 죽으면은 얼굴을 아주 살아있는 것처럼 통통 기맥히게 아름답게 그거 하는 거예요. 그게 안씨들이 한 거야. 그 공자의 모계가 안씨라고. 공자의 엄마가 안씨거든. 그런데 그 동네에서 그 안씨 집에서 자기 밑으로 제자가 들어왔는데 너무 탁월하단 말이야. 근데 이 안씨에 대한 사랑과 동시에 엄마의 잔영이 싹 비치는 거지. 그러니까는 안씨에 대한 사랑이라는 거는 자기 어머니가 16살인가 그때까지 같이 살았거든. 그러니까 그 안씨 어머니가 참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자한테 장례 이런 습관 이런 것들을 자세히 가르쳐 준 거거든. 그러니까 장례라는 게 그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 동네의 세리머니인데 이 세리머니를 관장하는 모든 걸 배우면서 학문이 된 거란 말이지. 공자에 의해서. 공자의 학문이라는 게 그렇게 만들어진 거거든. 이런 얘기들을 잘 몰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공자는 아주 리얼한 존재거든. 그건 가서 보면은 공자의 그냥 뭐 이 느낌이 와. 그냥 방귀 냄새까지 다 맡을 수가 있어. 그냥 그 권리를 가서 느껴보면은. 근데 불행하게도 안회가 공자보다 먼저 죽거든요. 먼저 죽었기 때문에 그 공자의 생애에서 가장 슬펐던 순간이 여기 선진편에 그게 몇 개가 다 들어있는데 요게 이렇게 집약해서 모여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안연사, 안연이 죽자 공자는 말했다. 공자는 울부짖었다. 히, 히 그러거든. 아, 하늘이시여 천상여라며. 난 여기서 그 슬픔이 느껴져요. 뭐냐면, 아, 하늘이시여, 하늘이 나를 버리셨구나. 여기 상이라는 건 버리셨구나. 그리고 한 번 반복하는 천상이요. 공자가 이렇게 처절하게 울부짖은 적이 없어요. 아내가 죽자, 아, 하늘이 버리셨구나. 하늘이 버리셨구나. 공자가 울부짖는 소리를 사람들이 들었다. 제자들이 수군거리는 거야. 우리 선생님께서 진짜 흐느껴 우신다. 어떻게 저렇게 슬피 우실 수가 있긴 있는가 하고 제자들이 그러니까 그거를 들으셨어. 그러면서 그때 탁 한 말이, 그랬는가? 내가 그렇게 울었냐? 내가 정말로 흐느껴 울었느냐? 아서라, 내 저 사람을 위해 흐느끼지 않는다면 누굴 위해 흐느끼리요?
아, 이게 공자의 이 논어의 구절이라는 게 이게 또 도마복음 예수하고 또 다른, 응? 그야말로 인간적인 이 정감과 이 살아가는 모습에서 느끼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선진편의 10번째가 뭐냐면 안연이 죽었다. 그래서 문인들이 야, 우리 대표적인 우리 집안의 그래서 후장, 아, 성대한 장례를 치르자. 그랬더니 공자께서 불가. 그런 짓을 하지 마라. 그랬는데 문인들이 후장을 해버렸어. 그랬더니 회야, 너는 날 보기를 아버지처럼 대했는데 나는 너를 자식처럼 소담하게 대해주지 못했구나. 그러니까는 공자 사상이 얼마나 위대한. 보통은 아내를 그냥 성대하게 해서 자기 그 학파를 과시할 수도 있는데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그 지저분한 뭐 만장하고 뭐하고 뭐 그냥 화장하고 이런 거 하지만 그냥 소박하게 정말 슬픈 그것대로 싹 아내를 장례 지내고 싶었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성대한 장례식을 걔한테 베풀다니 이거는 정말 너희들이 잘못했다 하시면서 비하야 부 이삼자야, 이건 내 잘못이 아니다. 진실로 너희들이 잘못했도다. 이거 끝나고 공자라는 사람의 위대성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런 데서 예수께서 구하라 찾을 것이요, 이런 또 말씀 자료하고 여기는 감정이 들어가 있고 정말 이게 여기 이게 동양과 서양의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감각을 가지고 요 마지막을 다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더불어 재미있는 이 공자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